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삼백사십삼 원에 자, 마이너스 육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어제도 영상을 찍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지지라인을 모두 이탈하는 흐름 나왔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도 패턴이 반전이 되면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자, 밀림 현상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을 말씀드렸죠. 자, 이게 삼백삼십 원 구간인데, 자, 이거를 지지하는 흐름도 나와줄 거고, 페이크가 나와줄 것이다. 자, 여기에서 지지라인이 지금 삼백삼십 원에서 저점 삼백삼십사 원까지 찍어줬고요. 자, 이게 하락하게 된 배경이 엑스알피, 이더리움, 자, 모두 하락이 나오는데, 특히 주도주 역할을 했던 이더리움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이게 종목이 빠지기 때문에 더 크게 밀렸고요. 자, 비트코인도 밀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밀림 현상이 나왔지만 지금 하락폭을 줄이는 모습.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자, 단발성이다. 자, 우선 악재가 나왔죠. 이 악재에 대해서는 제가 단발성이라고 말씀드린 내용이, 자, 찌라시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온 게 지니어스법. 자, 지니어스법이 폐기가 될 것이다. 자, 근데 사실상 폐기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은요, 자, 주가가 이제 지속적인 하락이 당분간은 지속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것 때문에 올라간 면도 있기 때문에. 자, 근데 폐기가 되지 않았고요. 자, 이거는 찌라시에 대한 내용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슈적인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 자, 미국 백악관은요, 자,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법 산업 제도와 모멘텀이 발생이 되면서, 자, 해리 정 부국장은 자, 지니어스법으로 스테이블 코인 안정성을 확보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찌라시 하나 때문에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이런 사태가 발생이 됐다. 자, 여기에서 미국은 자, 피씨이라고 해가지고 물가가 예상 밖에 자, 연준 에프오엠씨 관련해서 추가 금리 인하. 자, 이거는요, 피씨이라는 이 물가는요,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예상 밖에 나와주면서 자, 에프오엠씨에서는 추가 금리 인하를 자, 시월 달로 우선은 보고 있다. 시월 달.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자, 유동성이 계속해서 확보되는 흐름, 자, 시장에 대한 호재성, 자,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이고요. 자, 우선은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자, 이티에프 관련해서에 대한 승인이 자, 이 시월 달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자, 이전에 원래 이제 에스이씨가 에스이씨의 허락을 받아야지, 승인을 받아야지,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됐던 내역이, 자, 이게 기존에 이백사십 일에서 칠십오 일로 단축이 됐어요. 칠십오 일로 단축이 됐고, 자, 여기에 따라서도 지금 어느 정도 유연하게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처음으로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치를 갖게 해주는 게 솔라나, 자, 그 다음에 엑스알피, 도지코인입니다. 자, 이들 주도주들이 모두 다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자, 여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특히 십일월 달로 지연이 됐지만 자, 시월 달로 단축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자, 시월 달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데 주가가 빠진다. 자, 그러면 제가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갈 수 있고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일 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오백만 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오백만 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육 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삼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오백만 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을 빼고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공일공 오사삼사 자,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차트에도 나와 있지만 고점과 저점이 나와 있잖아요. 자, 고점에 대해서는 작년 십이월 달입니다. 자, 십이월 달에 자, 지금 이 종목 육백칠십팔 원까지 찍어줬던 이력이 있고요. 자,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높아지는 흐름들, 그 다음에 높아지는 흐름들, 그죠? 그리고 추세적으로 위로 정배열 구간에 올라갔을 때는 자, 이렇게 백이십일 선을 타고 가는 흐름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얘가 만약에 크게 밀린다라고 하면 자, 이백구십 원까지는 밀릴 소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시장에 대한 악재가 나온다면 정말 크게 이전처럼 이렇게 밀림 현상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나 현재 구간에서 지지 라인, 그 다음에 이전과는 다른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큰 거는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일부 자, 도지코인도 이티에프에 대해서 승인이 있죠. 자, 승인이 안 되는 걸로는 일반 이티에프가 아닌 걸로는 이미 승인이 됐기 때문에 자, 유동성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자, 이 매수 자금이 들어오더라도 시장에 대한 악재, 자, 이 코인법에 대한 악재 때문에 우선 하락한 계기가 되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추세, 자, 이 추세는 타고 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는 현재 구간에서도 삼백삼십 원은 지지 라인, 만약에 이탈되면 이백구십 원 이 라인 있죠. 자, 이 라인도 지지 라인으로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만 돼버리면 여러분들은 정말 저가로 못 잡은 거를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이 종목에 대한 탄력성이 크게 나오면서 자, 이전에 제가 육백칠십 원이 최고점이라고 했잖아요. 자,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외신들은 이미 일 달러 이상을 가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돈 천삼백구십 원 이상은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적어도 천 원 이상은 자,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면 자, 여기에 따라서 매수 자금이 긴급적으로 들어가고요. 자, 수조 원의 지금 매수 대기 자금이 있습니다. 자, 기관 매수 대기 자금, 그 다음에 세력들의 매수 대기 자금이 있기 때문에 천문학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매수 자금이 자, 유입될 것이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은 오히려 우리가 하락을 했을 때 저가 구간에서 이미 매도 거래량이 지금 발생이 됐잖아요. 그리고 제가 시그널도 원래 빠지기 전에 자, 이 과매도권까지 내려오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결과가 지금 이렇게 음봉을 빼고 있지만 자, 추가적인 저점은 우리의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자, 여러분도 추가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자, 이번에 만약에 빠지게 되면 삼백 원 이하도 한번 노릴만 하지만 자, 이 종목 지지 라인이 워낙에 탄탄하기 때문에 바로 또 이 구간에서도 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는 자, 이십사 시간 제가 모니터링, 자, 모니터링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한 타점 구간 있죠. 자, 저, 정말 정확한 타점 구간이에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구간을 문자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다는 점에서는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한 전개는 계속해서 시월 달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자, 모멘텀을 갖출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숨겨진 호재가 아니에요. 나올 수 있는 대놓고 호재가 나왔는데 자, 이 종목은 개인들이 많기 때문에 의도적인 개미 털기를 하면서 자, 이 호재를 맞이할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 구간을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절대 털릴 일이 없게 자, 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아무래도 순환급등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오십만 원이 됐던 백만 원만 있어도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아주 중요한 내용들도 또 남겨져 있기 때문에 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문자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는 자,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구독자 단타 수익 종목으로 제가 에이셔란 종목 사십이 원 부근에서 또는 이하에서 매수를 드렸고, 자, 목표 주가 육십 원에 자, 오십 퍼센트 단기 수익을 기대한다. 자, 슈퍼사이클 수혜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문자를 드렸죠. 자, 구월 팔일날 십삼 시에 문자를 드렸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은 제 상단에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드려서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었는데, 에이셔 종목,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와서 현재도 팔십이 원, 자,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매수점, 자, 요 구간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 매수 수급, 자, 여기에서 매수를 드렸다. 이유가 뭐냐면 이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매수를 드렸는데, 자, 그 결과가 굉장합니다. 이게 지금 한 시간 봉인데요. 제가 매수를 드리기 전에 자, 어떤 걸 보고 매수를 드렸냐면 제가 구월 팔일 날이라고 했어요. 구월 팔일 날 한 시에 매수 드릴 때 요 구간입니다. 자, 이게 저항권을 모두 돌파하는, 원래 그 전에는 저항권 이하로 나왔던 이 흐름에서 자, 한 시간 봉에서는 이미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자, 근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저항권을 돌파를 해야 된다. 자, 이 돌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던 시간이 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구월 팔일 날 자, 십삼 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올라갔던 이 흐름은요. 자, 구월 구일 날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점이 칠십육 원입니다. 자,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종목을 제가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자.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자, 눌린 구간 다시 잡자. 자, 근데 바로 날아가 버렸죠. 자, 그 정도로 한번 종목이 매수에 걸려버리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대한 결과값도, 자, 결국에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을 한 번도 이탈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을 드릴 때가 여러분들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자, 백 퍼센트 이상 또는 사백 퍼센트 이상도 단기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자로 매수 매도 나갈 때 같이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니까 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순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단기 수익이 크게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 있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